Sweep 했고요. 세 가지 연습했어요. 세 가지. 골반 하나, 하나, 둘, 잡고 잡아놨고요. X 상태에서 최대한 밀어주고 땅 치면 손 딱 못 찍게 만들어서 1번 sweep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잡고 이 손 딱 못 찍게 하나 안쪽으로 다리 옆으로 넓게. 1번. 자, 2번 잡고 잡고 넘겨주고 잡고. 아까 다시 밀어서 앞으로 넘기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다시 일어나려고 해. 발목 잡고 넘겨주는 것까지. 다시 하나, 둘, 셋. 상대방 중심 잡고 일어나. 뒤로. 잘 잡는 사람. 하나. 자, 중심 잡았어. 하나. 자, 넘겨주고 하나, 둘. 잡고 밀어내면서 딱 정면 맞춰주고. 상대 일어나지 못하게 끌어안치죠. 발사 하나, 둘. 다시 올라와서 잡고 그냥 내려주고. 맞춰야겠다. 하나, 둘, 셋. 자, 상대방 자, 가벼워졌을 때 하나, 둘, 셋. 그래서 여기까지. 오케이.